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섯 번째 영어 관용 표현 시간입니다. 016번부터 보죠. Go in with guns blazing 혹은 go into 뒤에 장소 명사를 쓰고 with guns blazing 이라는 관용 표현이 있는데, 이 blazing은 blaze라는 동사의 현재 분사형으로서 blaze의 뜻은 번쩍이다, 빛나다, 총이 불을 뿜다, 그리고 총을 막 쏘아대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역할은 총이고요. 총을 마구 쏘아대면서 안으로 들어가다가 뜻인데 총을 난사하면서 뭐뭐하다. 그리고 do something with too much bravado, 너무 많은 허세를 가지고 어떤 일을 하다. 허세를 부리고 행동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기도 합니다. 근데 이 표현은요, 미국의 통치권이 서부로 뻗어나가면서 금광 개발을 위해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주하던 미국 서부 개척 시대에 총잡이들은 종종 상대방을 놀라게 하거나 압도하기 위해서 총을 난사하면서 팡팡팡팡팡 쏘면서 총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런 행동은 적의 총탄 세례를 받을 위험이 있죠. 서부시대 총싸움 전략을 묘사했던 이 표현은 지금은 호전적이거나 때로는 드라마틱하게 어떤 것을 시작하는 행동을 나타냅니다. 예문을 볼까요? 1번 The robbers went into the bank with guns blazing. 자, 그 강도들은 총을 난사하면서 은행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With guns blazing, 총을 난사하면서. 2번 Going in with guns blazing is not an effective way to win an argument. 여기서는 총을 난사하면서 들어간다고 하는 것보다는 허세를 부리는 것으로 보는 게 좋겠네요. 허세를 부리는 것은 is not an effective way to win an argument. 논쟁에서 이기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허세 부리는 거 좋지 않다. 3번 The killer came out of the building shooting wildly. 그 킬러는, 그 살인자는 shooting wildly, 총을 난사, wild하게 총을 쏘는 거니까 총을 난사하면서 건물에서 나왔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Shooting wildly 자리에 with guns blazing을 그대로 써도 뜻이 똑같습니다. With guns blazing, shooting wildly. 017번 볼까요? Jump the gun. 자, 총을 점프하는 거죠. Do something prematurely. 성급하게, 너무 이르게 어떤 일을 하다. 성급하게 행동하다, 너무 이르게 행동하다라고 해석이 되어지는 또 관용 표현은, 총이라고 하는 것은 때때로 경주 시작을 알릴 때 사용되기도 합니다. 만약 어떤 선수가 총을 쏘기 전에 출발했다면 그 선수는 규칙을 어기고 성급하게 뛰어나간 겁니다. 그 결과 그 선수 때문에 경주를 다시 시작해야 하는 거죠. 만약 그 선수가 다시 한번 총 쏘기 전에 출발한다면 그는 실격이 되어서 더 이상 경주에 참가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할 때 이 jump the gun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예문 볼까요? Don't jump the gun and ask for a raise. You've only been here for one month. 자, 잠깐만요. 우리가 영어 말이라든가 문장을 보다가 not과 and가 있습니다. 그래서 not A and B의 형태가 나타나면 A와 B를 동시에 할 수는 없다라고 의미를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A와 B의 영향을 다시 함께 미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급하게 행동하는 것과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것을 동시에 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성급하게 임금 인상을 요구하지 말아라. You've only been here for one month. 당신은 이곳에서 한 달밖에 있지 않았잖아. 한 달밖에 안 되는데 왜 성급하게 임금 인상을 요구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Don't jump the gun and ask for a raise. 2번 I jumped the gun when I asked Rick for a loan. I had only known him for a week. Ask for a loan. 돈을 빌려달라고 하다. 내가 돈을 빌려달라고 했을 때 그거는 성급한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him은 릭이죠. 릭을 안 것은 한 주밖에 안 되는데 안지 얼마나 됐다고 돈을 꿔달라고 그래. 예? 이게 성급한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3번 볼까요? I acted prematurely when I accused Wayne of eating my candy. 자, 우리가 accuse라는 단어 뒤에 사람이 of 행위가 나오면 of 뒤의 행위 때문에 사람을 비난하다, 나무라다, 꾸짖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웨인이 내 캔디를 먹었다고 나무란 것은, 내 캔디 왜 먹었어? 라고 나무란 것은 성급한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Sally was the culprit. 알고 봤더니 셀리가 범인이었다. 요 culprit을 쓴 것은 약간 과장된 표현인데 내 캔디를 먹은 사람은 셀리였는데 내가 웨인을 비난하다니 이게 참 성급한 행동이었다. Acted prematurely 자리에 jumped the gun을 써도 똑같은 표현이 되는 겁니다. 018번 볼까요? Bite the bullet. Bite, 물다죠. 뭘 깨물어 물다. Bullet은 총알입니다. 총알을 깨물다입니다. 총알을 물다. 이게 accept a problem, 어떤 문제를 받아들이고 and try hard to overcome it, 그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는데 총알을 물다, 이를 악물고 버티다라는 의미가 돼요. 자, 이거 19세기 미국의 개척 시대에는 총싸움이 종종 일어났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불행하게도 총상을 입으면 마취제를 쉽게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는 의사가 총알을 제거하는 동안 심한 아픔을 견뎌야 했는데 의사는 이 부상병에게 고통을 참으라고 총알을 입에 물리곤 했던 겁니다. Bite the bullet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을 참고 견뎌야 할 때 bite the bullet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예문 볼까요? 1번 John bit the bullet and paid his gambling debts. 이 bit는 bite의 과거형, John은 총알을 깨물었다. 존은 이를 악물고 그의 도박빚, 노름빚을 갚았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Bite the bullet, 이를 악물고 버티다. 2번 To lose weight, you will have to bite the bullet and go on a diet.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 살을 빼려면 너 당신 will have to bite the bullet, 총알을 깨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어? 인내심을 가지고 다이어트를 계속해 나가야 한다라고 의미를 파악할 수 있겠죠. Bite the bullet, 이를 악물고 버티다. 3번 To pass the course, 그 과정을 통과하기 위해서 I had to endure, 나는 견뎌야 했다. Had to 뭐뭐 해야 했다. The professor's boring lectures, 그 교수의 지루한 강의, 따분한 강의를 견뎌야 했다. Endure 자리에 bite the bullet, 이를 악물고 버티고, 악물면서 버티고 and listen to, 경청해야 했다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는 것이 또 endure 있고 bite the bullet을 또 한 번 더 확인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017번 jump the gun의 의미가 do something prematurely 할 때 prematurely를 성급하게 너무 이르게라고 의미를 파악할 수 있다고 했는데 영어 단어에 pre라는 pre라는 단어로 시작이 되면 뭐뭐 앞에 이전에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Premature, mature가 성숙한 거니까 성숙하기 이전 거니까 미성숙한 상태니까 너무 이르게 성급하게라는 의미를 지닐 수가 있고요. Premature의 부사형이 prematurely가 되고 precaution은 caution이 주의니까 미리 주의하는 거니까 경계 예방 조치라는 의미를 지닐 수가 있고 precede 할 때 cede가 가라거든요. 미리 앞서서 가다, 앞서 나가다, 반대말이 follow 따라가다입니다. Precede는 앞서가다, follow는 뒤에 따라가다. Predict, dict가 말하다거든요. 미리 앞서서 말하는 거니까 예언하다, 예언하다. Pregnant는 gnant가 gnant가 탄생하다, 출생하다 이런 뜻이니까 탄생 전이다, 출생 전인 거니까 임신한 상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질 수가 있고 prehistoric은 history가 역사죠. 역사적 pre가 뭐 앞에 거니까 prehistoric은 선사시대의라는 의미를 지닐 수가 있고 prejudice, judice가 판단이거든요. 미리 앞서서 판단을 하는 거니까 성급한 판단일 수 있고 선입견, 선입관이라는 의미를 지닐 수 있는 단어가 prejudice. Prepare, pare가 깎다거든요. 이렇게 뭐 나무를 깎다, 뭐 과일을 깎다.
앞서서 깎아두는 거니까 준비하다 되고 prescribe, scribe가 쓰다거든요. 연필로 이렇게 갈겨, 볼펜으로 갈겨 쓰다. 미리 써놓는 거니까 의사가 약을 처방하다 할 때 처방하다가 prescribe. View가 보다죠. 앞서서 미리 보는 거니까 예습하다 혹은 영화를 미리 보는 거니까 시사회도 preview가 된다. 자, 그러면 오늘은 016번에서 허세를 부리고 행동하다, 총을 난사하면서 뭐뭐하다, with guns blazing. Jump the gun은 성급하게 행동하다, 너무 이르게 행동하다. Bite the bullet이 총알을 물다, 이를 악물고 버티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